이거 로또네.
한번 대박을 노려봐?
한 방을 노려?
혹시 당첨이 되면 바로 수령할 수 있나요?
<laughs>
아니 너무 너무 빨리. 오! 다리 하나 들고. 둘, 셋. 야, 진짜 태풍인데 이거?
대만 타이베이가 태풍 영향권에 돌입했다고 합니다.
우와, 야, 무서운데?
따고 is okay? No, no okay.
왜? 안 괜찮대?
아니 이게 not okay라는데?
나도 오케이라고. 저희는 이제 비가 반갑습니다. 그냥 비가 안 오면 이상해. 이거 아무리 봐도 천등 날릴 수 있는 날씨가 아닌 것 같아. 야, 이거 보라카이 뛰어넘는 것 같은데.
Many bus per day is out, no drive. So.
타이베이에서 가오슝 가는 기차가 다 취소됐다고 합니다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
전기 많이 타는 것 같아. 전기?
이 정도면 우리 대만의 모든 걸 다 즐겼다 보면 돼. 지진 빼고 다 즐겼다 보면 돼. 과연 우리 운명은?